호세아 선지자는 역대 그 많은 선지자들 중에 굉장히 특별한 선지자죠. 선지자는 굉장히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 호세아의 가정은 그렇지 못했던 것입니다. 어, 가스펠송 찬양에도 있죠. 음탕한 저 고멜과 같이도, 이렇게 고멜이라는 이름이 어, 가스펠송 찬양에 나올 정도로 호세아 그러면은 음란한 아내, 그리고 어, 세 명의 아이들, 어, 이런 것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게 됩니다. 먼저 호세아가 부름받던 그 시대는 어떤 시대였냐면, 어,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왕국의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때 북이스라엘의 왕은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성경에 여로보암이 두 명 나오죠. 첫 번째 여로보암은 어, 르호보암 왕의 반기를 들고 북쪽에 올라가서 나라를 독립한 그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세웠던 그 여로보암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아니하였다 할 때 그 첫 번째 여로보암이고, 오늘 나오는 여로보암은 두 번째 여로보암입니다. 그래서 보통 여로보암 이 세라고 많이 부릅니다. 이 여로보암 이 세 때는 굉장히 나라가 부강하던 때였습니다. 주변의 국가들을 정복하고 나라가 부강하고 번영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경제가 많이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부를 누리고 있었는데, 그렇게 경제적으로 부를 누리고 있는 동시에 또 한편으로는 그들을 위해서 일하던 소작농들이 있고 가난한 농민들이 있었습니다. 항상 빈부의 격차는 있기 마련이죠. 어떤 사람들이 점점 더 부자가 되어가는 반면에 또 반대쪽으로 어떤 사람들은 점점 더 가난해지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부의 공평한 분배가 이루어지지 않고 부자들은 더 부하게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하게 되면서 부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박해하고 착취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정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그런 문제가 있었으면서 또한 동시에 종교적으로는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바알을 숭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신앙적으로는 완전히 바닥 상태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 여로보암 이후로 몇 대를 못 가서 드디어 나라가 망하고 이스라엘 마지막 왕, 마지막 왕도 이름이 똑같이 호세아였습니다. 그때 어, 북쪽, 어, 북쪽에 아스, 아수르 군대가 쳐들어와서 어, 이스라엘 나라는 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그 사회적인 배경을 뒤로 하고 호세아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살펴봤듯이 경제적으로는 매우 성장했는데 그들의 신앙 상태는 바닥 상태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을 수 있는 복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복이 여러 가지 있고 자녀들이 많은 것도 복이고 오래 사는 것도 복이고 건강한 것도 복이고 또 형통하고 잘 되는 것도 복입니다. 다시 말해서 경제적으로 번영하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도 하나의 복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 받으면 신앙이 좋아질까요? 호세아 선지자를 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상황은 경제적으로 매우 윤택, 윤택하고 풍성한 삶을 누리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신앙은 바닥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받은 복과 신앙은 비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 가지 복을 받을 수 있지만 그 중에 특별히 경제적인 복은 매우 조심하고 주의해야 할 복이라는 것입니다. 복 중에 위험한 복이 있는데 그게 경제적인 번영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경제적으로 번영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마음은 나태해지기 쉽고 하나님을 떠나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에게 신앙과 경제의 복을 가지고 둘 중에 하나, 하나만 선택하라고 하면 우리는 뭘 선택해야 될까요? 이것이 매우 큰 딜레마입니다. 우리가 굉장히 어렵고 고난을 겪을 때는 하나님 앞에 막 간절히 매달리고 기도하고 응답을 받는데 응답을 받으면 또 떠나가기 쉽다는 것입니다. 사사기의 역사가 그것을 보여주게 되죠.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풍성한 삶을 누릴 때 그들은 방탕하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우상 숭배하게 되고 또 외적의 침략을 받아서 고난을 겪게 되면 그들은 마음이 낮아져서 또 간절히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사사들을 보내어 주셔서 어, 주변 국가들을 물리쳐 주시고 그러면 그들이 다시 회개하고 돌이켜서 어, 평탄한 삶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다가 또 다시 범죄하게 되고 이 사이클이 반복되는 것이 사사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이 좋았을 때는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고 찾게 되지만 그러나 기도가 응답되고 우리가 평탄한 삶을 누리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오히려 하나님을 떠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때로는 고난을 주시고 위기를 주십니다. 우리가 마음이 나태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경각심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겪어봤지만 우리가 학생 시절에 가장 공부를 열심히 할 때는 어, 언제인가요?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코앞에 두고 시험이 닥쳐야 우리는 공부를 합니다. 우리 학생 시절에 가장 싫은 것 중에 하나가 시험 아니었습니까? 아, 정말 시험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 저도 그런 생각을 가졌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시험이 없으면 공부를 안 하게 됩니다. 모순적이지만 우리가 가장 싫어하는 게 시험인데 시험이 있어야 공부하게 되고 공부를 해야 우리의 실력이 향상된다는 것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에 고난이 있고 위기가 있는 것은 정말 너무너무 싫은데, 그런데 그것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달리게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또는 여러 가지 위기가 닥치고 어려움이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육이오 동란 이후에 한국 경제는 매우 어려웠습니다. 전국이 완전히 초토화되지 않았습니까? 전쟁통에 완전히 모든 건물들이 다 무너지고 뭐 저쪽 부산 쪽 근처 외에는 뭐 성한 데가 거의 없었습니다. 나라가 폐허가 된 상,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그 오직 한 가지 목표는 국가 재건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나라를 살릴 수 있을까? 그래서 해외로부터 원조도 많이 받았지만 특별히 어, 또 박정희 대통령이 박, 그 대통령이 되었을 때는 유일한 목표가 잘 살아보세 하는 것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노래도 만들고 새마을 운동도 일으키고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이것이 우리나라의 유일한 한 가지 목표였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나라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간절한 그 염원을 가지고 있었는지, 북한에서 이제 교회가 탄압받기 시작하면서 북한의 수많은 목사님들이 남쪽으로 다 내려왔습니다. 북한은 교회가 무너지고 북한의 많은 훌륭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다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남쪽에는 신앙적으로 부흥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벽마다 교회 가서 우리 부모님들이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그때는 뭐 이런 시설도 없지 않았습니까? 맨바닥에 뭐 온풍기 같은 것도 없고 그냥 방석 하나 그 깔고 막 두꺼운 옷 입고 추위에 오들오들 떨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렸습니다. 이 나라를 살려달라고 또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렸는데, 그 덕분인지 또 새마을 운동 덕분인지 우리 경제학자들과 역사를 보는 학자들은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 때 나라가 부흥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이 그 박정희 대통령의 그 은혜를 잊지 못하는 거죠. 이 나라를 살렸다, 우리로 하여금 먹고 살만하게 해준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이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막 굉장히 나뉘는데 어르신들은 굉장히 좋게 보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박정희 대통령의 그 힘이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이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매달린 그 결과 아니겠습니까? 신앙의 부흥이 경제의 부흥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천구백 년도 후반이 되어서 우리나라는 진짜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경제적으로 급성장을 했습니다. 이천 년대에 이르러서 경제적으로는 이제 세계 뭐 몇 위 이렇게 말할 정도로 급성장을 하게 되었는데, 어, 세계에서 손꼽는 뭐 대, 어, 대한민국의 뭐 몇 개 교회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세계에서 십 대 교회 가운데 세, 세 개가 한국에 있다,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러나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우리나라 신앙 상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점점 더 어, 하락세를 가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경제적으로는 세계 어, top class이지만 신앙적으로는 점점 새벽 예배가 없어지고 교회 학교가 없어지고 뭐 금요 철야 예배가 없어지기도 하고 성도들은 줄고 청소년들은 교회를 떠나가게 되고 점점 이런 상황이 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적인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인 눈으로 이 나라를 바라봐야 됩니다. 잘 사는 것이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선지자가 과연 이렇게 소위 말하는 창녀를 아내로 맞이하여도 될까요? 어, 선지자의 삶은 굉장히 정결하고 어, 거룩하고 고결해야 되는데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여서 음란한 아들, 아내를 낳아야 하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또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아야 하는 호세아의 그 마음은 얼마나 또 괴로울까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관계를 여러 가지로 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백성이기도 하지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과 그 자녀들의 관계를 가장 친밀한 관계로 표현한 것이 부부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남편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아내가 부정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고 이방신을 섬기고 바알을 섬기고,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이 아내가 바람난 것이고 음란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에게 너도 그 마음을 한번 가져봐라 하고 음란한 아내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어야 그 하나님의 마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실제로 음란한 아내를 맞이해서 어, 말하자면 실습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어, 고스란히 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 아이를 낳고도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로루하마라, 로암미라 짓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흩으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흩어버리신다는 것입니다. 로 루하마, 루하마는 은혜, 은총, 긍휼 그런 뜻입니다. 앞에 로라는 것은 아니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로 루하마 그러면 은혜를 입지 못한다 그런 뜻입니다. 또 로 암미, 암미라는 것은 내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로 암미는 내 백성이 아니라는 그런 뜻입니다. 선지자가 이 자녀들의 이름을 그렇게 부정적으로 짓고 싶었을까요? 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어, 여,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뭐죠? 아들을 낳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 임마누엘 얼마나 이름이 좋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아들을 낳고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아들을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하나님 함께 하시지. 그런데 아들을 낳고 딸을 낳고 그러면서 이름을 아, 하나님께서 흩으신다, 은, 은혜를 입지 못한다, 또 내 백성이 아니다. 이러한 아이들을 보면서 선지자의 마음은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런데 그 마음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서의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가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제 후반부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 호세아서의 주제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가, 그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가 성경을 날마다 읽어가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깨닫고 이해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고 하나님의 눈길이 가는 곳에 나의 눈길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